십오 분, 십오 분이면 전복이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그것도 우리나라 사람이 좋아하는 쫄깃한 부드러움이죠. Good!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자, 전복 요리 그 두 번째는 아니고 어, 일종의 전처리라고 할까요? 어, 저번에 전복찜 영상 보셨죠? 전복을 찜기에서 푹 찌면은 정말 부드러워요. 어, 근데 두 시간은 쪄야 합니다. 어, 맛있긴 한데 너무 오래 걸려요. 찜으로 낼 거라면 이게 딱인데 뭐 볶음이라던가 다른 요리 쓸 거면은 좀 난감하죠. 전처리에 두 시간씩 걸리다니. 그렇다고 물에 삶게 되면은 질겨지죠. 예, 그래서 전복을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질겨지면은 굳이 전복을 택할 이유가 없으니까. 예, 그럴 때는 이 방법을 쓰면 됩니다. 바로 압력솥이에요. 어, 높은 압력으로 전복을 찌게 되면은 첫 번째, 시간이 단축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물을 많이 안 써도 됩니다. 어, 오래 삶게 되면 맛이 빠지죠. 근데 그럴 일이 별로 없죠. 자, 그럼 전복을 쪄볼까요? 아, 그 전에 재료부터. 전복, 대파, 생강, 청주입니다. 아, 물론 마늘이나 통후추 써도 좋아요. 어, 근데 저는 중식 베이스로 할 거라 대파, 생강으로 갔어요. 그리고 전복의 경우는 내장을 제거한 후에 잘 씻어서 점액질을 제거해주세요. 흔히 전복에서 비린내가 난다고 하는데 이 점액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마에서 끈적한 거 나오죠. 약간 그런 거. 정확히는 전복이 죽게 되면은 이 점액이 나오게 돼요. 그거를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자, 가장 먼저 압력솥에 전복을 넣어줍니다. 어, 전복의 경우에는 이렇게 껍질에 담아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전복살이 바닥에 직접 닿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물하고 닿는 면적이 줄어들겠죠. 그럼 맛이 유실되지 않죠. 그리고 대파도 넣어주고, 사실은 대파를 아래 깔아주는 게 좋아요. 근데 압력솥이면 상관없죠. 그리고 생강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 물을 한 두 컵 분량 넣어주세요. 청주. 자, 그 다음에는 뚜껑을 닫고 불을 켜줍니다.
아, 참고로 난 비린내에 민감하다. 그러면 통후추라던가 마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는 강불, 그리고 추가 흔들리게 되면은 중약불을 줄이세요. 그리고 십오 분간 두세요. 어, 근데 난 부드러운 게 좋다. 그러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요. 불을 끄고 이대로 담으세요. 어, 압력이 살짝 빠지도록. 음, 한 십오 분 정도? 자, 열어볼까요? 음. 어, 이대로 두면은 말라버리니까 육수에 담가둘게요. 육수는 그냥 치킨 스톡 써도 되고, 닭육수라던가 뭐 가츠오부시 육수 등등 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압력솥 전복 완성. 네, 보시면은, 어, 이게 부드러워요. 중간에 좀 갈라진 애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직접 열이 아래, 아래 있다 보니까 좀 갈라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직접 찌는 거에 비해서는 모양이 안 예쁠 수밖에 없어요. 네, 굉장히 부드러운데, 어, 이것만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죠. 먹어봐야죠. 음, 음, 이건 느낌이 스팀으로 찐 전복은 크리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버터 같다고 해야 되나? 녹는 것 같은 그런 부드러움인데 이거는 쫀득한 부드러움. 마치 떡 같아요. 떡이 부드러우면서 쫄깃하잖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우리나라 사람 취향이라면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 이렇게 쫄깃한 거 좋아하잖아요. 자, 이렇게 찐 전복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다른 요리에 써도 좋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뭐 전가복이라던가 전복그라탕, 전복 누룽지탕 뭐 이런 거. 여기서 좀 더 맛있게 찌고 싶다. 그러면 닭을 한 마리 같이 넣으세요. 근데 닭이 들어가면 누린내 날 수도 있겠죠? 인삼을 넣어요. 마늘도 넣어요. 뭐 통후추 이런 것도 넣어요. 자, 이렇게만 하면 전복의 맛이 더 풍성해지거든요.
컴온. 어, 뭐 인삼하고 <laughs> 닭하고 마늘 들어가면은 전복 닭백숙이 되는데, 닭도 들어가고 인삼 들어가고 마늘 들어가고, 뭐 백숙도 먹고 전복도 찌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얘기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